빌 게이츠, 케이트 블란쳇 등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상위 0.1% 부자들도 매일 신경 쓰는 자존감 습관 7가지. 첫 번째, 오전 7시 아침부터 건강한 에너지 충전. 자신과 건강한 대화를 나누는 사람만이 남들에게 밀리지 않는 강력한 포스를 갖게 된다. 빌 게이츠는 마음의 근력을 키우기 위해 매일 10분 이상 명상을 한다고 고백했다. 매일 아침 이불 정리 등 간단한 루틴을 끝낸 후 내가 듣고 싶었던 말을 스스로에게 해보자. 처음에는 어색할지도 모르지만 목소리를 내는 순간 나도 모르게 울컥하며 아주 든든한 힘이 생길 것이다. 두 번째, 오전 9시 걸음은 레드카펫 위 배우처럼 걸음걸이는 태도의 정수로 당당함을 연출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다. 배우 케이트 블란쳇은 마틴 스콜세지 감독 영화에 유명 배우를 연기하기 위해 걸음부터 연습했다. 벽에 엉덩이, 허리, 어깨, 목, 머리를 기대어 평소 구부정하던 부위를 교정해보자. 말린 어깨를 활짝 펴고 골반은 건들거리지 않으면서 보폭을 딱 5cm만 크게 벌리자. 발끝을 바꿨을 뿐인데 자신감부터 달라질 것이다. 세 번째, 오전 10시 목소리는 이미 성공한 것처럼 선명하게. 한 미국 대학에서 500여 개 회사 CEO의 목소리를 수집 분석한 결과 더 큰 회사, 더 높은 연봉을 가졌을수록 목소리가 울림이 있고 선명하다는 결과가 나왔다. 목소리는 마음의 색깔이다. 이미 성공한 사람처럼 생동감과 자신감을 담자. 전달력을 높이기 위해 배에 단단히 힘을 주고 입을 크게 벌려 발음을 또렷하게 해보자. 나의 메시지가 4배는 강하게 전달될 것이다. 네 번째, 오후 12시 새로운 인간관계는 나의 힘. 인생에서 가장 큰 기회는 귀인을 만나는 것이며 귀인을 만나는 것은 우리의 인맥에 달렸다. 대표적인 자수성사 홍콩의 리카싱 회장의 말이다. 우리는 누구나 훌륭한 사람이 되고 싶고 주변에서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 한다. 사람들이 나를 만났을 때 숙제로 느끼지 않도록 무언가를 얻었다 는 느낌이 들게 하자. 나는 각종 모임에서 주로 어떤 역할을 담당했는가? 다섯 번째, 오후 4시 나에게 꼭 필요한 돈은 아낌없이. 내가 쓰는 돈은 곧 내가 나를 바라보는 시선이다.
영화배우 조지 클루니는 친구 14명에게 각 100만 달러씩 선물해 화제였다. 활력 넘치는 삶에 꼭 필요한 운동, 폭 넓은 세상을 경험하게 하는 여행, 나를 어제보다 내일 더 성장하게 하는 공부, 소중한 친구에게 마음을 표하는 선물. 진정 나를 위하는 돈은 얼마인지 점검해보자. 여섯 번째, 저녁 7시 나의 몸은 곧 나의 역사책. 모두에게 똑같이 주어진 시간을 늘리는 방법 중 하나는 건강관리다. 은퇴를 대비해 재테크하듯 몸테크해야 한다. 바쁜 스케줄에도 투철한 자기 관리로 유명한 드웨인 존슨은 운동은 생활의 균형을 잡아주고 중심을 잡아주고 정신적 지주가 된다고 말한다. 지금 당신의 건강을 위해 매일 투자하고 있는가? 일곱 번째, 밤 10시 마음과 부를 충전하는 책 읽기. 2017년 KB카드 결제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책을 많이 읽는 사람들이 젊은 시절에는 책을 적게 읽는 사람들과 경제적 차이가 없지만 나이가 들면서 부자가 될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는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다. 투자의 귀재 워런 버핏은 사무실에서 온종일 책을 읽는다고 고백했다. 독서량과 부가 비례한다고 가정할 때 당신은 얼마나 큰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는가?